요즘 가정에서 다양한 산야초로 술을 담그는데 민간요법으로 알려진 비식용 원료로는 담금주를 담그거나 마시지 말아야 합니다. 일례로 만병을 고친다는 만병초로 만든 담금주를 먹고 병원에 입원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인터넷 등에서 봉삼주라면서 백선피로 만든 술이 몸에 좋다고 나와 있는데 백선피는 백선이라는 야생화의 뿌리 껍질로 독성이 강해 간 기능에 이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투구꽃으로 알려진 초오도, 아코티닌, 메스아코티닌 등의 독성 성분이 있어 복통, 구토, 현기증 등으로 일으킬 수 있으므로 식용으로 섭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담금주를 가정에서 안전하게 만들어 즐기기 위해서는 원료 선택과 담금 시 유의할 점을 숙지하여야 합니다. 첫째, 담금용 술은 알코올 도수가 높은 담금 전용 술을 사용해야 곰팡이 발생이나 미생물 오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담금주 원료는 신선하고 상처가 없는 과일을 사용하고 산소와 햇볕에 의해 색과 향이 퇴색되므로 용기에 원료의 술을 많이 채우고 밀봉한 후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셋째, 꽃잎은 진달래, 매화, 아카시아, 국화꽃 등이 주로 사용되며 갓 피어나거나 반쯤 피어난 꽃잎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매실주를 담글 때는 과육이 손상되지 않는 신선한 매실을 사용하여 매실의 씨와 알코올이 직접 닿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용 가능 원료는 식약처에서 운영하는 식품안전나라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